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드러머가 새로 구입한 페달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더블 페달 조립이 이제 완성이 됐고요. 이 페달 이름은 스피드 코브라 신형 모델이고, 좀 특이한 점은 보시다시피 페달 아래쪽에 반발력을 좀 수월하게 해줄 수 있는 이런 이제 스프링이 있어서 좀 더 스피드한 페달 연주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현재 요 전용 비터는 저희가 이제 레이저 트리거 모드를 쓰는 제품이 있어서 저 거기에 전용 비터로 교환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저희 드러머가 레이저 피크라는 전용 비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요걸 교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저 피크 전용 비터로 교환한 모습이고요. 드럼 세트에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저희 드러머가 양쪽 페달에 이제 텐션 조절을 어느 정도 했고요. 연주 중에 페달 밟는 모습을 짤막하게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저희 드러머가 새로 도착한 페달을 테스팅을 마쳤고요. 저희 드러머한테 지금 페달과 전에 쓰던 페달과의 차이점과 테스팅한 그 소감이 어떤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쓰던 페달 이름하고 지금 페달하고의 차이점을 한번 설명해 줄래? 응.
네, 저는 일단 디더블유 오천이를 계속 쓰고 있었고요. 어, 한 육, 칠 년 정도 쓰고 있었고, 그 전에 타마 제품은 아이언 코브라 한 일 년 정도 사용했었는데, 어, 아이언 코브라는 좀 무거운 게 있어가지고 안 쓰다가 최근에 좀 스피드 코브라 바꿨는데, 디더블유에 비하면은 일단 굉장히 가벼워요, 페달이. 페달링이 굉장히 가볍고, 어, 가벼운데도 어느 정도 어택감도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게 제일 편한 게 이쪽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쪽이 후크가, 베어링 쪽에 후크가 이제 퀵이어가지고 어 이제 탈부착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뺐다 꼈다 하는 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텐션 조절하는 이, 이 조절링도 굉장히 편하게 돼 있고, 어, 일단 롱보드라서 이제 발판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발이 좀 안정적이고, 음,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저희 드러머가 새로 구입한 타마사의 스피드코브라 신형 제품을 영상으로 보셨고요. 계속해서 이제 이 페달로 녹음 과정하고 그 다음에 저희 라이브 때 쓰는 영상을 또 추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